자, 안녕하세요. 오늘 수요일이죠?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지금 다섯 시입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거 디에스 단석부터 시작해서 쭉 순서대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린 별이 세 개, 별이 다섯 개 순서대로 떴던 순서대로 오늘 빨리 한번 리딩 해볼게요. 요새 검색기 테스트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뭐가 잘 안됩니다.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음. 자, 빠르게 오늘 한번 살펴볼게요. 매번 똑같은 기법이기 때문에 지루할 수 있지만 빠른 매수, 빠른 매도 이거 익히지 않으면 계좌 결국은 빵꾸납니다. 빠른 매수, 빠른 매도 삼 분봉 눌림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음, 또 좀 쉬운, 초보자들이 하기 쉬운 매매 기법이니까 반복해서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디에스 단석 시초가 말씀드렸는데 시초가 깨고 내려갔죠. 이렇게 돌파하면 매수 관점, 올라가면 빠른 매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서 빠른 매도. 고가가 이 점 이팔 퍼센트고 최고가까지 한 삼 퍼센트 이상 되니까 손이 빠르신 분들은 지켜보셨다면 수익 내셨을 거고, 여기가 시초가 돌파한 시점이 아홉 시 이십삼 분이니까 그 전에 다른 종목들 하시느라고 이거 못했을 수도 있고, 저도 이건 매수를 못했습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 계속 지켜보던 건데 며칠 전부터 여기서 폴라리스 에이아이 시초가 돌파 매수하라 그랬죠. 매수하고 꽤 많이 올랐어요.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니까 충분히 수익 내셨을 거고, 시초가 매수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분의 일 걷으면 여기서 매수, 짧게 매도 하실 수 있었겠죠. 저도 이거를 오늘 매수했는데 짧게 치고 나왔는데 아침에 동영상 올려드렸죠. 파란 선 돌파할 것이 까만 선 돌파했기 때문에, 강력한 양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파란 선까지 갈 것이다. 그래서 여기 어디서 매도하고 나머지 잔량 노란색까지 갈 줄 알았는데, 어, 맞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왔죠. 여기서 빨리 손절했어야 되는데 다른 거 보느라고 또 손절 못했어요. 계속 빠지길래 계속 많이 빠졌죠.
계속 많이 빠졌다. 어딘가에서 여기서 매수가가 여기니까 어딘가에서 물 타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공육공육 한번 볼게요. 기억이 안 나요. 아침에 여기서 사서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가져갔는데 빠져서 다시 사서 더 빠져서 다시 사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매도하고 더 내리길래 여기 지지받으면 올라갈 줄 알고 여기서 계속 분할 매수했는데 쭉 빠졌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매수하고 기다렸다가 평단가 매수한 금액의 평단가보다 조금 올라서 오후에 사무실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매도한 것 같아요. 분할로 매도하고 빠지길래 다시 사고 매도하고 다시 사고 그랬네요. 음, 그래서 지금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어저께 그저께도 말씀드렸듯이 이 오랜 기간에 이 박스권 돌파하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 전고점 깨고 전고점 여기 삼천칠백사십 원 만나러 갈 수도 있다. 그거 뚫으면 여기까지 간다고 말씀드렸죠. 어, 어저께 그저께 동영상에 이거 설명드린 것 같은데 여기 내려오면 여기 매수 타점 이날 동영상에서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죠. 여기서 매수하면 지지받고 이평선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어제 여기까지 왔길래 박스권 돌파하면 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아침에 한 번에 뚫을 기대를 하고 샀는데 여기까지는 못, 못 갔네요. 어쨌든 박스권 위에 안착, <coughs> 안착했기 때문에 며칠 횡보하다가 이 박스권을 뚫고 내려가지만 않으면 여기를 만나러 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일부 물량 남겨뒀습니다. 얘는 그렇게 됐고, 파미셀 얘도 오늘 노출됐던 거죠. 횡보하다가 여기 어디서 노, 떴을 건데 매수를 여기서 하셨다면 수익이 사례가 자꾸 걸리네요. 바로 나셨을 수도 있다. 얘도 매일 같은 기법으로 하셨다면 수익 나셨을 건데, 저도 초단타로 아침에 노출되자마자 사서 바로 이 기준봉, 기준봉의 종가를 돌파할 때 매도해서 약수익 냈네요. 이렇게 내렸다 많이 갔네요. 이렇게 내렸다 여기까지 갈 거라고 예측해서 하셨던 분들은 수익 많이 냈겠네요. 근데 이거 알 수가 없어서 수익 날 때 빠른 매도한다. 어떤 식으로든 빠른 매도해서 수익을 남긴다. 여기 어디서 매수해서 여기 어디서 매도했나 봐요. 시초가를 다시 돌파하면 매수 관점. 항상 말씀드리죠. 시초가를 돌파하면 매수 관점. 잘했네요. 얘가 지금 고점을 이렇게 내리고 저점은 계속 수평으로 가고 이렇게 됐네요. 공부 삼아서 한번 여러 가지 각도로 음, 차트를 잘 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공부하는 거니까 얼른 얼른 마스터 하셔서 혼자서도 월 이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빨리빨리 졸업해서 나가셔야 돼요. 자, 이스트소프트 얘도 노출된 건데 여기 거져 있네요. 매수 안 됐고 여기도 거져 있는데 얘도 어쨌든 기법으로 하셨으면 어디서 매수 매도했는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했네요. 이걸 아침에 영상 올려드린 거에 얘가 아니라 얘 이스트소프트 관련 기사가 떠서 관련된 종목도 올라가겠구나 생각해서 그 관심 갖고 있었는데 검색해 노출됐었죠. 그래서 계속 쫓아다니면서 매수 매도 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얘 구글, 양자컴 관련된 애들이 전부 다 상한가 같죠. 뉴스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도 그 다음에 노출됐죠. 순서대로, 검색해 순서대로 노출된 애들이에요. 여기서 노출됐나 얘는? 얘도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이 봉에서, 중심봉에서 매수해서 빨리 저기 했네요. 여기가 어디지? 아홉 시 오십일 분이네요. 아, 일 분봉이 아니고 삼 분봉으로 해야지. 여기네요. 여기서 노출이 돼서 이분의 일 선 가서 여기서 매수하고 그 다음 봉에서 매도한 것 같아요. 여기서 매도했나 보네요. 빠른 매도. 기준봉에 종가까지는 간다 그랬으니까 여기죠. 여기 종가, 기준봉의 종가. 매수되면 바로 여기서 매도하셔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의 매도 기회가 있었네요. 내려오면 내가 산 금액을 뚫고 내려가면 얼른 손절한다. 계속 빠른 수익을 낸다. 그리고 오후에 늦게 웹캐시도 떴는데 이거는 못했어요. 제가 외부에 있어가지고. 얘도 만약에 했다면 조건이 되네요. 뭐 매수 안 됐을 거고, 여긴 당연히 매수가 안 됐을 거고, 얘는 얘도 조건이 되네요. 그러면 여기다 이분의 일 선 긋고 기다린다. 여기서 매수되면, 여기서 매수됐죠? 얘가 매수 기둥이니까 여기 종가까지는 간다. 여기까지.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할 수 있었겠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높은 자리라서 십칠 퍼센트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노란 선 밑에서 십오 퍼센트 밑에서, 노란 선이 여기는 십 퍼센트가 안 되지만 어쨌든 노란 선이 보통 십오 퍼센트 기준 잡고 노란 선 밑이나 십오 퍼센트 밑에서 매수해야 확률이 좀 높다. 얘는 좀 십칠 퍼센트 넘는 구간이니까 어, 원칙적으로 하면 안 해야 되는데 만약에 했다면 여기서 빠른 매도 이후 깨고 내려가서 피벗 이 차 저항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중심선 돌파하죠. 중심선 돌파하면 내가 매수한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를 돌파하면 관심. 손이 빠르면 이런 거를 경험하셨다면 여기 올라갈 때 어디서 매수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초보들은 잘 안 된다. 이게 안 되고 떨어질 때 손절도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수익 나면 팔고 손해 나면 빠른 손절한다. 아셨죠? 경험이 쌓일 때까지 무조건 기준봉 종가에서 반매도 반매도 산 금액 깨고 내려가면 빠른 손절, 다시 시초가 산 금액 뚫고 올라오면 관심. 눈에 익혀서 연습하셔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푸른 기술 얘도 떴는데 얘도 못했죠. 만약에 여기서 노출이 됐다면 조, 조건에 해당이 안 되네요. 삼만 구천 주밖에 안 되니까 십만 주 돼야 된다 그랬죠. 얘는 되네요. 매수를 못했을 수도 있다. 항상 위로 한두 호가 위에 아래로 한두 호가 아래로 분할 매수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떨어졌으니까. 자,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음, 윗꼬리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윗꼬리까지 처음부터 윗꼬리까지 다 쳐서 반을 나누면 한 여기 어디쯤 되겠죠. 그죠? 윗꼬리가 이만큼 기니까 얘를 반 나누면 한 요 정도니까 여기 어디쯤 될 거예요. 윗꼬리서부터 반을 나누면, 이건 몸통만 반을 나눈 거니까 이렇게 양봉이 한번 뜨고 내렸다가 다시 양봉이 뜨면 가려고 하는 힘이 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일 나누고 윗꼬리가 이렇게 달려 있으면 조금 한두 호가 더 위에다가 분할로 매수 걸어 놓는 것도 하나의 팁이다. 방법이다. 그래서 매수가 되면 윗꼬리까지 분할했으니까 여기가 종가가 되겠죠. 여기서 매도한다. 이건 하시다 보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한 삼, 사 퍼센트 구간 되니까 충분히 하루 반찬값 나온다. 자, 코오롱 티슈진 얘도 언제 노출되는지 모르겠는데 검색기에 노출이 돼 있더라고요. 여긴가 보다. 여기도 모자르네요. 삼 퍼센트가 안 되니까. 고가까지 삼 퍼센트 되나? 고가까지 삼 점 삼일 퍼센트에서 노출이 됐었나 봐요. 냉이국님 방송 출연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떠 있었나 봐요. 예.
매수 십육 퍼센트고 시간이 지금 두 시 사십오 분이니까 장이 끝날 쯤 되니까 매수 조건이 아예 안 되죠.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제일 좋다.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는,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에는 요 구간에는 거래 잘못하면 큰일 난다. 오후 거래는 한 시에서 두 시. 굉장한 이슈가 있으면 계속 바닥을 절다가 갑자기 뉴스 띄우고 이렇게 슝 올라가는 종목도 있는데 그냥 보내세요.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또 슝 하락하니까. 매매하는 시간을 되도록이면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반, 열한 시 사이로 정해놓고 나머지는 공부한다. 아까워서 계속 손이 쫓아가면, 아, 장 끝나면 오전엔 수익 났다가 오후에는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규칙대로 할걸, 원칙대로 했걸, 내일은 원칙대로 해서 오늘 백만 원 갖고 했으니까 내일은 이백만 원 갖고 원칙대로 해서 손실 복구 해야지. 그래서 그 다음날 이백 갖고 원칙대로 하다가 또 수익이 나면 다 잊어버리고 막 쫓아 들어가서 또 손실 나면, 아, 원칙대로 할걸. 이런 시간을 삼 개월, 길면 육 개월, 정말 길면 일 년 넘게 보내는 수도 생깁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면 집에 깡통이 엄청 늘어난다 그랬죠? 무조건 빠른 매수, 빠른 매도. 일 퍼센트가 수익이 나도 수익이 나야 내 거다. 그래서 본전 생각하지 말고 매매 기법을 완전히 익히세요. 그러면 음, 한 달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다 그랬죠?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도 제가 아침마다 이런 종목 저런 종목 뉴스 드리는 것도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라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거 익히셔서 자립하시라고 계속 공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수년 동안 연구해온 차트랑 검색기랑 나눠드렸는데 그거 원래 그렇게 드리는 거 아닌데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음. 자, 여기까지 했고 우리가 또 계속 지켜봐야 될 거, 이재명 관련주, 또 방송국, 윤석열 관련, 탄핵 관련 뉴스 계속 보시고 관련 종목들의 등락 살피시고, 계속 보고 있던 종목들 있죠. 셀리드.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방이에요. 기준봉 상단선 매매 깨지고 중심선 매매 깨지고 하단선 매매에서 여기서 매수해야 된다. 여기하고 여기 구간에 들어오면 다섯 번 매수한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근데 한 번 매수하고 올라가 버렸죠. 이날 많이 올라갔죠. 십이 퍼센트 매수해서 수익 나면 팔면 돼요. 떨어지면 다시 사면 되고. 근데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중심선 깨고 내려가서 하단선에서 횡보하다가 슈팅이 나오면 항상 중심선에서 저항 맞고 떨어진다. 저항 맞고 떨어지면 며칠 횡보하다가 여기를 다시 돌파하려고 노력을 한다. 노력하다가 안 되면 또 떨어진다. 노력하다가 되면 여기 상단선까지 간다. 여기까지. 이런 패턴으로 움직이는 어, 확률이 많더라. 그러니까 그런 거 기준에 두시고 여기서 매수하셔서 이렇게 막 슈팅 나면 중심선 맞고 떨어질 거니까 중심선 언저리에서 다 매도하고 일부만 남겨놓는다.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오면 다시 매집한다. 오늘 내려, 더 내려왔으면 좋았을 건데 내려오다 아래꼬리 달고 올린 거 보니까 여기 어디서 횡보하다가 여기를 재돌파 시도를 할 건지 어쩐지 계속 공부하는 차원에서 지켜봅시다. 대화제약 며칠 전부터 이거 한 이, 삼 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많이 올랐다, 많이 내렸다. 기준봉의 중심을 깨고 많이 내렸다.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대도하고 내려갔다. 지금 고개 살짝 돌리려 그런다. 거래량 더 내려와야 된다. 여기 다, 여기처럼 이렇게 닿아야 돼요. 좀 더 내려온다. 안 닿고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뭘 보고 아느냐? 거래량 전일 대비 칠십칠 퍼센트 조건에 안 맞죠? 거래량 전일 대비 오십 퍼센트 조건에 안 맞죠? 양봉이 이십일선 위에 안착하고 노란선 위에 안착하고 거래량이 어제 거래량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터지는, 그러면 이백 퍼센트 이상 터지면 음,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슈팅이 나오겠죠? 그런 날이 있으면 그때부터 관심. 그러면 그 다음 날부터 조금씩 오르든지 아래로 조금씩 내리면서 횡보하다가 이십일선 근처까지 다시 왔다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이십일선 위에 안착하고 거래량이 전일 거래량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나오면 다섯 번 분할해서 매수하고 한 달 기다린다. 그러면 슈팅이 나온다. 어디까지 나온다? 기준봉의 중심선까지 일 차, 기준봉의 종가까지 이 차. 그 위로는 아무도 알 수 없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실제로 움직이는지 보고 이런 비슷한 패턴들이 보이면 아, 이렇게 한 달 동안 이렇게 움직이겠구나 생각하시고 분할 매수해서 한번 스스로 매수 수익 나는 걸 한번 경험해 본다. 라파스 중심선 매매 지지받는 것 같더니 깨고 내려왔죠. 하단 매매, 중심선 매매 하려고 하루 이틀 삼 일 기다렸다 일 차 매수, 혹은 첫날부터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 이 차 매수하고 이날 올랐네요. 그러면 안 팔았을 거고, 여기서 삼 차 매수했는데 계속 횡보한다. 깨고 내려가면 매수 중지, 하단선까지 기다린다. 하단선까지 안 왔으니까 여기서부터 매수했으면 많으면 세 번, 적으면 한두 번 했을 건데 나머지 세네 번은 여기 닿으면 매수한다 하고 기다리세요. 안 닿는데 올라간다? 그러면 일 차 매수한 것만 슈팅 나면 팔면 돼요. 이 밑을 닫고 올라가면 중심선에서 저항받고 분명히 떨어진다. 안 닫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한번 돌파하려고 했다가 다시 주저앉았죠. 이 차 돌파, 삼 차 돌파 이런 시도를 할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전일 거래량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되는 거래량이 터지면 관심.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 데드나서 한참 내려왔죠. 여기서 각도 살짝 꺾어서 올리고 이렇게 올라가죠. 며칠 있으면 오십, 이십 정배열 이십이, 육십일 선 돌파 골드 여기 어디쯤 되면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다. 관심 갖고 한번 지켜보십시오. 공부하는 거라 그랬어요. 매수하면 안 돼요. 얘도 이백 퍼센트가 안 되니까 아직 여기 닿지만 슬슬 준비한다. 여기 닫고 계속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지루하게 끌지 한 며칠 가다가 이백 퍼센트짜리 나오고 이십일 선 올라타고 오일선 위로 꺾고 슈팅이 나올지 지켜본다. 에스와이 스틸텍도 계속 말씀드린 거 역사적 신고가에서 위에서 놀더니 깨고 내려왔다. 뭐 계엄령 관련돼서 더 많이 내려왔다가 여기 중심선 깨고 하단선까지 내려오면 매수 타점인데 사십일 선 여기 envelope 하단선 이 사이에서 하락을 멈추고 여기 좀만 더 내려왔으면 이날 샀을 건데 여기 슈팅 올라길래 단타로 했죠. 아침에 이게 컸어요. 이십삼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갭을 칠 퍼센트나 띄우고 이거 단타로 매수해서 짧은 수익 냈, 냈었죠. 오늘도 조금 올랐는데 기준봉에 종가 선까지 왔어요. 이거 뚫고 여기서 안착하면 다시 역사적 신고가 보러 갈 확률이 있다. 얘도 관심. 엠팔십삼도 마찬가지. 얘도 계속 얘기했던 거. 이공육공 골드 나겠죠. 삼백십사 퍼센트. 어저께 거래량이 그저께 거래량보다 삼백십사 퍼센트 관심 갖는다. 오늘 거래량은 어제 거래량의 백구십사 퍼센트. 조만간 얘도 관심을 갖는다. 그리고 내려오면 매수하라고 중장기적으로 톡방에 알려드린 종목들 있죠. 공통점이 이거 이렇게 됐으니까 관심 가져야 된다 했는데 얘가 오늘 고가가 십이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아침에 갭 띄우는 거 확인했으면 단타 쳐도 될 뻔했네요. 조금 몇 프로 안 되지만 얘도 이공육공 꺾었고 여기 보광산업이 오늘 많이 올랐죠. 갭 띄워서 <clears throat> 십구 퍼센트까지 갔네요. 얘도 조만간 이공육공 골드. 어제 거래량이 그저께 거래량보다 구백칠십 퍼센트 훌륭하죠. 예. 이건 시초가 매수를 해볼만 했다. 얘는 거래량 미달. 오늘 이십일선 올라왔는데 오늘 거래량도 미달. 좀 더 기다린다. 자, 얘도 어제 거래량, 그제 거래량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오늘 이십일선 올라탔죠? 조금 더 기다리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고개를 위로 들 때 가능성이 생긴다. 얘 괜찮은데? 얘 지켜보세요, 계속. 얘도 이날 이백 퍼센트 넘었고 이날은 주저앉았고 오늘도 거래량이 미비하다. 여기에 비해서 거래량을 점점 줄이고 있다. 조금 더 줄이고 얘는 올라가고 캔들이 이십일선을 터치하러 내려오면 요렇게 되겠네요. 얘는 계속 올라갈 거니까 얘는 옆으로 횡보를 해도 여기서 어디 만나겠죠. 살짝 내려와주면 더 좋고, 그런 관점으로 공부하면서 공부 종목 여기 여섯 개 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공부하면서 저점에서 움직이는 것들은 어떤 패턴인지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없나? 어, 다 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후원 영상 찍어야 되는데 후원 계좌 그거 자꾸 해도 후원도 별로 안 돌아서 안 할래요. 예. 후원하고 싶은 분들은 지난 영상에서 계좌 찾아서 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끝!